있어 있어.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아, 잠깐 잠시만요. 잠깐 잠깐. 그 제가 이것만 팔고 제가 봐드릴게요. 제가 한번. 예, 기계랑 뭐 딴 건 필요 없으시고요. 저 카드만, 아미보 카드로 삼십육만 삼천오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미보 카드. 네.
가 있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닌텐도 코리아 에이에스 센터에다가 이제 접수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때 이 박스가 warranty 박스여서 버리시면 안 되고 영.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야 뭐야.
모동숲 에디션 스위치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토이저러스에서 어, 열다섯 시간 이상 줄 서가지고 산 거예요. 일단은 이거는 스위치 이제 케이스고요. 이거는 스위치 이제 보관하는 통. 요거 두 개는 국제전자센터에 가서 사왔고, 요게 모여봐요 동물의 숲 에디션 본체입니다. 짜잔. 한번 우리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오픈을 해볼게요. 일단 케이스는 이렇게 귀여운 너구리랑 예쁜 본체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 주민들 사진이랑 이 비행, 비행기 타는 곳 사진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한번 까볼게요. 어, 여기. 어, 딱 열면은 여기에 이렇게 사용 시작 방법이 써져 있어요. 어, 시작 방법 써져 있는 거 보시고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열면은 안에 이렇게 조이콘 스틱이랑 본체 화면이 들어가 있어요. 본체 화면은 별다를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까만 화면이고요. 뒤에는 이제 동물의 숲 에디션이라서 이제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이렇게 숲속 모양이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예쁘죠? 그 다음에 조이콘 민트색, 하늘색이랑 민트색 조이콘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 두 개는 앞에는 민트색이고 하늘색인데 뒤에는 하얀색이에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박스를 빼보면은 이렇게 이거 들어가 있고, 이게 아마 충전 단자 같은데 충전기 들어가 있고, 어, 주의사항 이용약관 들어가 있고요. 스트랩 들어가 있네요. 스트랩이 한 개가 아닐 텐데 여기 있다. 스트랩 두 개. 자, 하늘색이랑 초록색, 민트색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어, 이거 스틱 이거 할 수 있는 거, 이 조이콘 스틱 들어가 있고요.
이게 대망의 모동숲 독. 티비에 연결할 수 있는 독이에요, 이게. 짠. 짜잔. 모동숲 독. 너구리 삼형제가 있어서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이쁜 모동숲 세트. 제가 정말 힘들게 구해왔습니다. 모동숲 하고 싶어가지고 스위치 산 건데, 무슨, 그냥, 그냥 스위치보다는 동숲 에디션으로 스위치를 하고 싶어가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산다라는 마음으로 갔다 왔죠. 이렇게, 그리고 민트랑 하늘색 조이콘 스틱이랑 반짝반짝 본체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은 돼 있고요. 제가 나중에 모동숲 열심히 하면서 놀아보겠습니다. 그럼 안녕.